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학교였습니다. 경희대학교. 지금 졸업식 하고 있어가지고 동기 겸 후배들이 졸업을 해서 보러 왔습니다. 진짜 여름이라 너무 덥네요. 저도 원래 이번에 졸업을 했어야 됐는데 미뤘어요, 겨울로. 미루길 잘한 것 같아요. 저희 학교 예쁘죠? 바람이 좀 불어서 다행입니다. 아, 더워. 예서를 만나러 왔습니다.
어.
<laughs> 안녕하세요.
언니 혹시 이거
네.
어, 그냥 완전 유튜버네.
안녕?
안녕하세요. 아니, 네, 토익 다 땄어요?
어?
토익 이런 거 땄어요?
나 민준이랑 안 친하단 말이야. 흑발 잘했는데?
진짜?
응, 난 너무 좋아. 꽃 많이 받았네?
저기서 또 찍고 현서 펼쳐 하나 찍고.
예쁘다!
사진한만 찍을 수 있어요?
어, 나도 졸업할래.
파란 색깔이랑 빨간 색깔 뭔 차이야?
언니 고마워.
뭐야?
와줘서.
색깔 때문에 차이 나는 거죠?
눈부셔.
나 왜 졸업이지?
<laughs> 나보다 먼저 하네.
언니, 졸업 언제 할 거야?
응? 나 겨울에 와. 여러분 겨울에 오세요. 제 졸업식에.
하나 갈까?
그래, 가자. 나가자. 짐을 여기다 놓고 갈까?
자, 찍고 있어.
어,
아니, 그냥 이러다가 이제 너네가 들어올래 그러면?
응.
아, 좋아요.
들어와, 들어와. <laughs> 약간 애들 다 나오게. 빨리 들어와.
입장, 입장.
하나, 둘, 셋.
포징인데 뭐?
지금도 괜찮았어. 한 번만 더 하자. 하나, 둘, 셋.
어, 맞아. 저 엠비티아이 I입니다.
너가? 아, 너가?
아이엔에프피입니다.
아이엔에프피야? 와, 근데 나? 이에스티제이. 이에스티제이. 언니 이에스티제이 같아. 다들 그 얘기하더라.
난, 난 아이에스에프피.
누나예요?
아이에스에프피 너 뭐야?
누나 왜 I예요?
나? I인데?
나도. 어, 아, 저 보는 것도 싫어. 어, 막 짜증난다.
나 여기 안에 너무 오랜만에 들어와. 야, 너무 더운데?
에어컨 좀 틀어줘.
너무 덥다.
에어컨 틀어줘, 씨가.
아, 네?
콜라 밀키스 좀 드세요. 시원하지 않지만.
밖에 나온 것 같은데?
밖에 있어야겠다.
야, 이거 빨리 풀면 되지 않을까?
이 술은 뭔가요? 대장님이세요?
아, 이거 경비하신대요.
근데 왜 십팔, 아, 유진이는?
빨리 가서 마셔주세요.
유진이.
유진이 이따 술 마실 때 만나기로 했어.
아, 유튜브 각 뭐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지금 치웠거든?
언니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 저기 찍고 있어.
아, 저 집에 가고 싶다.
이따 보면 안 돼.
요즘 눈이 좀 안 좋잖아. 저게 무엇이냐?
어, 나 눈 수술했어, 얘들아.
누나 진짜요?
응.
뭐요?
저 무엇이의 자리예요? 뭐?
저거 잘, 잘.
잘? 음, 맞네. 내가 보는 게 맞네.
나 렌즈 삽입술 했잖아.
잘생긴.
그럼 렌즈를 놓고 렌즈 안 떼요?
내 눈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째가지고
진짜요?
우와.
뒤에다가 이렇게 렌즈를 껴.
어, 무서워.
그거 다 보고 있다, 근데? 수술할 때.
그러니까 아, 나 눈 수술 제일 무서운 게 봐야 되잖아.
그니까, 개무서워.
배우고 있을 때 일, 그거 가지고 있으면 일을 한다 안 한다?
왜 해?
근데 사실 백억을 넣어놓고 이자만 받아도
안 한다?
그니까, 먹고 살지 않나?
아, 맞다. 배우고 있을 때
근데 백억이 어떻게 있어?
그 일은 취미겠지 이제.
뭐, 뭐, 뭐.
백억이 어떻게 있어?
누나 엠비티아이 뭐예요?
근데 이게 백억으로는 못 살아.
예.
백억으로 이제 돈이 돈을 불러올 수 있게 해야지.
아,
주식해야겠네.
돈이 돈을 벌게. 그러니까 일단 불로소득을 만들어야 되잖아.
음,
이에스티제이. <laughs>
상가는 월세 받고 집도
음.
아니야, 재미로 뭐 하고 싶은 거 하지 않을까?
할 것 같은데.
정식이는 백억 가지고 소 키워야지.
다 사야지.
소가 몇 마리요?
축사 한 두 동 해야지.
어,
에, 두 동이 뭐예요? 저 한 그래 열 동은 하고.
어,
열 동?
응.
열 동을 네가 할 수 있어?
아, 관리자 또 돈 주고.
어.
야, 소 얼마나 먹는데.
아, 많이 먹긴 해요.
그니까.
아, 그럼 소 한 축산 세 동 짓고 그 한 동에 한 오십만 원씩 키우고.
응, 그래, 세 동까지는 괜찮아.
이게 일한다 이 말이잖아, 맞지?
어?
일한다 이 말이지.
해야지.
쟤 생긴 거 봐봐. 일꾼이잖아, 일꾼.
그거 생긴 거라니요.
얼굴 말고 이제 몸이 단단하니.
몸 생긴 거요. 어.
다 놀고 먹.
뭔가 할 것 같은데 돈 있으면.
어, 그냥 일은 취미로 할 것 같아. 심심하니까.
아니, 일 안 해도 안 심심해. 세상에
하고 싶은 거.
어.
난 그런 거 있었어. 삼겹살집 한번 차려보고 싶었어. 삼겹살집.
우영우 보시는 분.
나.
저요.
제가 며칠 전에 우영우 피디를 봤거든요. 네, 그럼 근데 그래서 장명석 죽냐고 물어봤는데.
근데 진짜 궁금하긴 해.
근데 알려줌. 알려줬어.
근데 아 듣고 싶지 않아요. 근데.
정현석 뭔데?
마지막에 누구 표정 찍었지?
제 거 제가 보내드릴게요. 그럼 저 네 세 분 걸 다 보내는 거야? 예수한테 보내면 되는 건가요?
너가 다 보내면 좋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요?
응.
응.
카카오톡방 만들게요 제가.
아니야, 아니야.
아, 에어드랍 해야지.
에어드랍 해야지.
깨져.
아하.
공기했어. 공기 잘해? 아니?
저 공기 저 공기 그건데요?
나 진짜 개 잘해.
저도 개잘해요.
에? 완전 잘하는데요?
나 초딩 때 진짜 내가 다 이겼어. 오랜만에 아이라인을 그렸습니다. 한 두 달 만에 화장해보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많은 사람들을 만났더니 머리도 아프고 너무 너무 기운이 없어요. 몸이 좀 안 좋기도 했고 근데 내일도 졸업식을 가야 되고 내일 모레도 가야 됩니다. 나나 졸업하지. 미루길 잘한 것 같기도 한데 사람 없어가지고 사진 찍기는 좀 편하더라고요. 저는 내일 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 빨리 들어와! 입장, 입장!